자, 이곳이 그 세도면 대한민국 방울토마토의 중심지 바로 세도입니다. 세도. 세도. 자, 이 보면은 시골이지만 이런 주택의 어떤 상태를 보면은 소득 수준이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. 지금 앞에 보시면은 이 그 비닐하우스, 여기에서 대부분이 방울토마토를 재배하고 있답니다. 방울토마토, 토마토, 사람한테 건강에 좋은 이런 토마토. 서양에서도 이런 우리가 옛날에 자른다고 그러죠. 뭐 스테이크 이런 데에 같이 토마토를 올려서 육식과 야채를 섞여주는 이런 아주 중요한 토마토. 저는 개인적으로 어릴 때 하도 토마토를 먹어서 정말 몇십 년 동안 안 먹다가 최근에 먹기 시작했습니다. 왜냐면 probate 문제가 있어서. 자, 이제 세도 저 안쪽에 들어가면은 비닐하우스가 완전히 꽉 차 있습니다. 겉에서 얼마 안 보이셨겠지만, 자, 이제 또 한 곡에 넘어갑니다. 또 한 곡에 넘어가면은 비닐하우스가 어떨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 곡에 넘어갑니다. 넘어가서 마을 지나가지고, 근데 시골에도 보니까 아구찜 이런 식당들로 봐서 사람들 식당에서 먹는 수준들이 굉장히 올라간 것 같아요. 옛날에 시골에서 먹으면 짜장면, 짬뽕이나 먹고 그랬는데 지금 아까 보면 아구찜도 있고 갈비집도 있고, 농민들의 소득 수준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자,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. 과연 누가 이것을 파괴하고 있는지. 이건 반역자입니다. 반역자. 역적입니다. 역적. 자, 이 넘어오니까 저 앞에 보면은 또 토마토 비닐하우스가 보입니다. 요게 전부 다 방울토마토 생산하는 그런 중심지입니다. 혹시 그 방울토마토 하실 분들은 부여에 오시면 체험학습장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직접 따서 싱싱한 맛을 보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방울토마토 보시.
더욱 활짝 피어가리라.
아, 이런 거 방송 못 하겠네요.
대한민국 만세 부르며 영원토록 지켜.
야, 정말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? 그만하겠습니다. 재미가 없어서.